안녕하십니까. Hello. Hello, hello. 바오바오, 바오바오. Hello. 오늘은 일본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아, 오늘 제가 안경을 들고 다녔습니다. 렌즈가 눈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clears throat> 네, 들고 다녔습니다. 안경 자국이 좀 나가지고 안경 자국이 좀 났죠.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침대에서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생각 중에 생각했습니다. 베이징에서 꼭 가봐야 할 곳은 그 자금성 엄청 그 규모에 놀랐고, 망고 드십시오. 베이징 망고 맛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스케줄 끝나고 이제 짐 싸고 가려 합니다. 우리 일본 니혼노 제로즈 노 미나상 혼돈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네, 마지막 스케줄을 끝내고 왔습니다. 홀가분하기도 하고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렇네요. 좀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칸초 이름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니, 답장 보다가 어떤 제로즈가 <clears throat> 칸초 먹다가 제 이름 봤다 그래가지고 아 맞다 이러고 말했는데, 수능 10일 남았대. 아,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 동생도 이제 수능 봐가지고 유진이랑 같이 알고 있지요. 알고 있지요. 아우, 오늘도 제로즈 만나고 <clears throat> 특전을 끝내고 레슨하고 왔습니다. 눈이 왜 빨갛지 울었어? 아니요, 이게 눈이 너무 건조해요 요즘.
일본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 저는 근데 진짜 뭐가 많이 맛있었는데 맛있는 게 진짜 많았는데 이번에 처음 먹은 네기탕, 그 무슨 파랑 우설 있는 거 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그거 한번 꼭 드셔보세요. 광대 뾰루지, 이게 안 없어져요. 안 없어집니다. 그때 귀신 눈으로 썼었는데 여기 이렇게 페이스 페인팅 했을 때 좀 안 없어져요. 아니 이게 제 옷이 아닙니다. 사실 제 옷이 아닌데요. <laughs> 연습할 때 제가 입었던 보다 입기 편해서 입었는데 목이 많이 깊습니다. 목에 있는 이젠 두더지라고 부르시네요. <clears throat> 하여튼 일본 콘서트와 활동과 팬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도시는 쿠알라룸푸르입니다. 쿠알라룸푸르 기대됩니다. 또 얼마나 소리를 많이 질러주실지. 이름 진짜 어려워. 저는 되게 잘 착착 감긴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름 진짜 착착 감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쿠알라룸푸르 뭔가 개연성이 좋잖아요. 쿠알라 룸푸르 뭔가 뭐랄까 좀 옛날 어렸을 때 봤던 애니메이션 주토피아에 나오는 도시 이름 같지 않아요? <coughs> 쿠알라 룸푸르. 외우기 쉬웠습니다. 그래서. 손에 파란색, 향수가 아니고 이거 인공눈물입니다. 이거 제가 그때 말했던 그 그 인공 눈물인데 이게 진짜 엄청 셉니다. 엄청 셉니다. 아, 눈이 요즘 좀 건조해가지고 조금 불편합니다. 손민수 할게요. 아, 이거 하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꿀팁이 이거 잠 올 때 눈에 뿌리면 정신이 깹니다. 그리고 무슨 검정색 있거든요. 그게 이거보다 더 세더라고요. 그거는 언제 뿌려도 정신이 진짜 깨요. 아, 자기 직전이다. 이러고 왜 초점이 또 안 맞냐? 자기 직전이다 이때 뿌려도 괜찮고 완전 괜찮더라고요. 눕방인가요? 아, 그럼요. 오늘 눕방입니다. <clears throat> 검정색은 눈에 불 나겠다. 맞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아, 뿌려보셨군요. <coughs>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 뽀뽀해줘 규빈아. 이게 또 있네요. 마타 니혼 키테네 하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제히. 아니 오늘 너무 아침에, 근데 오늘은 진짜 피곤했거든요. 오늘 진짜 졸렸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오늘 팔찌도 못 끼고 정신없이 나와가지고 가는 길에 자고 가서도 좀 자고 하는데 오늘 잠이 빨리 깼습니다. 가서 자고 일어나자마자 깼어요. 어제보다 빨리 깼어요. 오늘 완전 졸렸어가지고 아침에 밥 먹고 제 방 앞방이 유진이 방인데 왠지 모르겠는데 유진이 방에 들어갔는데 시꺼먼 거예요. 불을 다 꺼놓고 여기 자기 좋다. 그래서 밥 먹고 헤어 받고 유진이 방 가서 자고 유진이가 깨웠나? 매니저님이 깨워주셨나? 가야 해가지고 일어나서 가서 차에서 자고 또 거기 대기실 가서 자고, 완전 <clears throat> 많이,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 가서 첫 끼 뭐 먹어요? 한국 가면은 뭐 먹을까요? 김치 들어간 거 먹고 싶긴 해요. 좀. 네. <clears throat> 매운 거, 매운 거는 좀, 그건 좀. 김치전, 김치찜. 삼겹살에 김치 구워 먹자 당첨. 좋습니다. 김치 삼겹살 당첨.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clears throat> 크림 김치볶음밥 요즘 사람들이 많이 먹던데. 잉? 상상이 안 되는데요. 아니 근데 제가 이제 사랑니 뺄 때가 됐나 봐요. 슬슬 뭔가 통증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뺄 때가 됐나 봐요. 저번에 뺀 건 이제 다 아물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아래쪽 사랑니가 그 아픈 사랑니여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진짜. 그거 뺄 때 이제 마취 풀리면 아프다는데. <clears throat> 사랑니 빼고 챌린지 찍자. 일단 찍어볼게요. 그리고 올리는 거는 이제 한번 보고 생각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쇄골이 어디 보이죠? 안 보이는데. 아하. 생일 커버 때 연습하다 한다던 기타 잘 돼? 요즘 좀 헤어져가지고 기타랑. 네, 요즘 좀 뜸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집에 하겐다즈 10통 있어. 우리 집 오실?
좋은데요? <laughs> 좋은데요? 이야, 제로즈 부자네. 어, 그러게요. 아주 좋은데요? 엣호 엣호 엣호. 이거 완전 귀여워요. 엣호 엣호. <clears throat> 균이 너무 인기 많아서 못 샀어? 엥? 그 또 나온 게, 또 나온 걸 못 사신 거예요? 그 뭐 나왔더라? 뭐 기억이 안 나요 이제. 옷 입고 있는 거 나오지 않았어요? 그 사슴옷? 1분 만에 품절. 예? 진짜로요? 음? 그래요? 아, 일단 감사합니다. 기분은 좋은데요. 오, 수요가 있구나. <clears throat> 균인이 인기 많아. 아, 그래요? 음. <coughs> 근데 균인이 좀 귀엽긴 해요. 인정할게요, 그거는. 일본 편의점 간식 추천해줘. 아, 마지막으로 할까요? 세븐일레븐 가면은 그 초코파이, 그 제가 좋아하는 거 있죠. 그 빵같이 생긴 그거 꼭 드시고. 뭐가 있을까요? 근데 푸딩은 사실 제 스타일이 좀 아니었어요. 먹어봤는데 푸딩은 좀 제 스타일이 아니었고, 그 젤리랑 같이 걸려있는 그 조그만한 초코들 있거든요. 그거 꼭 드셔보시고, 그 즉석식품 전자레인지 데워서 먹는 고기들도 저번에 제가 라이브 때 먹었던 닭고기도 한번 드셔보시고, 또 뭐가 있지? 아이스크림은 이미 제가 많이 추천했죠. 그것들 드시면 되고, 모나카 아이스크림이랑 빨간색 그 종이 포장지, 박스 포장지 아이스크림이랑 뭐였더라? 하겐다즈 화이트 초코맛. 이게 3대장인 것 같습니다. 네. 쿠알라룸푸르에는 무료 헤이티가 있다. 아, 제로즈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메로이, 메로이. 음. <clears throat> 피노? 피노도 맛있는데 사실 그게 진짜 3대장인 것 같습니다. <coughs> 깁생 MZ들이 쓰는 거 맞대. 그러니깐요. 맞다니깐요. 진짜로. 망고랑 하겐다즈 중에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내년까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게요, 한번. 긍정적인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빠진 음식? 아, 근데 일본 와서 호렌소가 진짜 맛있었어요. 시금치랑 콩나물. 네, 진짜 맛있었어요. 귀를 찢은 균인이는 중국에서 사기가 매우 어렵다. <laughs> 귀, 아니 우리 일본 니혼노 제로즈도 다들 귀를 찢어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증표 같고 좋았습니다. 네. 귀가 다 떠서 와요. <laughs> 찢을라 했는데 안 되더라. 아, 그거 보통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나름 마감도 잘 돼 있어가지고. 규빈노 에가오가 다이스키. 에가오 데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가야 돼가지고 사랑해. 아이시테루 와 아이니 랑나 쭈쭈 아쿠신타카뮤 안이유엠 마할키타 와이리 이히리베디히 주댐 디아모 I love you 오종이네이 우얼링 이산 이스 피심 다 했죠. 아, 캡처 타임이요? 안경 쓰고 썩. 안경 쓰면 근데 눈이 작아져요. 썩. <laughs> 뽀뽀 벌콕 여드름 포즈 굿띵동 니혼 포즈. 오, すみません。わからない。 V 아궁빵 강아지 귀 고양이 귀 빛나. 아, 마지막 날이니까 에이나미크 한번 할까요? 배에서 소리가 나는데 제가 아까 밥 먹고 아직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만두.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 혼돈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니혼노 제로즈 마따 쿠르네. 우리 제로즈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앙탈 앙탈해줘. 제로즈 안녕히 계세요. <laughs>